여러분, 자신이 지옥불에 떨어지는 줄 알았다면 그 사람은 대단한 사람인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다 모르니까 지옥불로 그냥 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지옥의 불쏘시개길을 가고 있는 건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마지막 유언하면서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나는 지옥에 간다. 이게 영화가 아니에요. 실제예요. 영화에는 우리 지옥에서 만나자 막 그러잖아요. 그런 거 많이 있죠. 왜? 싸우는 영화, 막 나쁜 영화 보면 지옥에서 만나자 그러는데 이거는 생생한 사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아주 어, 수년 전에까지도 유명했던 한 스님이 계셨습니다. 제가 아, 목회자지만 스님이라고 그냥 칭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승, 스 이렇게 또 많이 얘기하는데 그냥 스님이라고 제가 칭하겠습니다. 예의를 합니다. 아, 성철 스님 하면 늘 화제를 몰고 다니던 그런 스님입니다. 지금은 죽었고 자신이 말한 대로 어디 있어요? 지옥에 있어요. 불교에서 자랑스럽게 여겼던 스님 중에 한 사람이 성철 스님입니다. 이 스님이 죽어가면서 중생들에게 유언을 남겼는데 어떤 유언을 남겼냐면 이렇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내 죄는 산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데 내 어찌 감당하랴. 자기 죄를 아는 거예요. 또 내가 팔십 년 동안 포기한 것은 헛것이로다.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이 없다. 죄값을 해결할 자가 없기 때문이다. 딸 피리와 오십사 년을 단절하고 살았는데 죽을 임종시에 찾게 되었다. 피리야, 내가 잘못했다. 내 인생을 잘못 선택했다. 나는 지옥에 간다. 라고 말했습니다. 성철 스님은 결혼 직후에 처자식을 버리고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부모도 만나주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하는 수행에 방해가 된다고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십육 년 동안을 수행을 위해서 쌀가루와 솔잎만을 먹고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 그가 깨달은 게 뭡니까? 그는 이렇게 또 짤막하게 말합니다. 이것은 어, 신문에 난 그런 내용들인데, 예. 나는 평생 사람을 속였으니 죄업이 하늘 가득 수미산보다 더하다라고 말해요. 수미산은 티벳에 있는 육천육백오십육 미터의 높은 산입니다. 이 산은 불자들이 바닥을 기면서 고행해서 올라가는 그런 산이에요. 예. 바닥을 기면서 배를 바닥에다 붙이고 삼보일배 수미산에 올라가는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서 다시 말합니다. 나는 평생 사람을 속였으니 죄업이 하늘 가득 수미산보다 더하다. 산채로 지옥불에 떨어져 그 한이 만갈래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철스님이 조계종에 있던 천구백팔십칠 년 사월 초파일에 법어를 말한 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단이여 어서 오시옵소서. 나는 당신을 존경하며 예배합니다. 당신은 본래 부처입니다. 네. 이것은 천구백팔십칠 년 사월 이십삼일 경향신문에 실렸던 그런 글입니다. 아, 조선일보에도 그렇게 실렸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어리석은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성철 스님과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아, 세상의 모든 어리석은 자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혜에 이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